1차 함수의 뜻. 자, 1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y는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여기 ax 플러스 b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1차식에 해당하면 이것은 1차 함수가 된다는 거야. 1차 함수의 뜻. 자, 1차 함수 y가 x에 관한 1차식 y는 ax 플러스 b꼴로 됐을 때 x, y가 같이 있고 y는 이렇게 정리했을 때 이쪽 부분에 해당하는 거 ax 플러스 b가 x에 대한 1차식이 되면 이거는 1차 함수가 된다는 거야. 1차 함수. 그 다음에 여기에서 a가 0이 되면 1차 함수가 아니죠. 왜? 0이 되면 x가 없어지니까 y는 b꼴이 되니까 이건 1차 함수가 아니고 분모에 이렇게 가 있어도 마찬가지 1차 함수가 아니다. 이건 1차식이 아니니까 1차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33번 다음 중 y가 x에 대한 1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골라라. 1차 함수 식을 써보면 되지요. 전체 쪽수가 300쪽인 책을 하루에 x쪽씩 읽었을 때 걸린 날수, 그러니까 하루에 x쪽씩 y를 읽었으니까 x 곱하기 y는 300이 되는 거야. 그렇죠? 따라서 y는 x분의 300이 되니까 요거는 분모에 x가 있으니까 요거는 1차 함수가 안 돼. 2번 반지름의 길이가 x는 원의 넓이, 원의 넓이는 파이 r제곱이죠. 반지름을 제곱한 다음에 파이 붙여주면 돼. 그래서 그 넓이가 y라고 했으니까 y는 파이 x제곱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것은 2차 함수가 되죠. 1차 함수가 안 됩니다. 700원짜리 x원과 y원짜리 4개 총 가격. 그러면 700원짜리 x 플러스 y원짜리 연필 4개 샀으니까 4y를 한 것이 3,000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4y는 3,000 빼기 700x가 되고 y는 4로 나눠주면 되죠. 4, 7에 28, 4, 5, 20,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4, 1은 4, 4, 7에 28, 4, 5, 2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175x 플러스 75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1차 함수가 되는 거죠. 1차 함수가 돼. 네, 4번도 시속 x의 속력으로 y시간 동안 달린 거리. 그러면 x 곱하기 y가 200이 되니까 y는 x분의 200이 돼서 이건 안 되겠지. 농도가 x%인 소금을 100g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 그러니까 소금물이 100g 있는데 그 중에 x%가 소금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소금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100의 x%, 100분의 x 해주면 되겠지. 따라서 y는 x다 라는 식을 찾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1차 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1차 함수는 3번과 5번이 되겠지요.